오케이. 너무 아까워. 저 너무 아까워요. 뭐해. 행성에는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 저의 오늘 목표 태양 한 개 만들기. 태양 한 개 만드는 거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수성, 화성, 금성, 수화금지야? 수금지화, 목토, 천해명 아니야? 아, 크기별이구나. 가자. 나 어쩌면 이러면 안 되는구나. 아, 오케이. 아, 순조롭죠? 야, 붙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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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. 조금만 힘을 내. 이 사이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얘 붙을 때까지만 기다렸다가. 아, 붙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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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라. 오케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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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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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오, 오케이. 오케이, 미쳤다. 잠깐만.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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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제 얘네 둘만 붙으면은 태양인데요? 이놈 자식들을 어떻게 떨궈뜨리지? 안 돼! 이게 안 붙나? <gasps> 이거, 와, 이거, 와, 이거 보이시나요, 이거? 와, 진짜 이거, 와, 너무하다, 이거. 진짜 깻잎 한 장이다. 오케이. 아, 망했어요. 아, 이거 안 돼. <laughs> 이거 안 돼. 아. 아이씨. <laughs> 근데 솔직히 아까 진짜 태양 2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지 않았나요? 이번에 나 좀 빠르다. 인생 뭐 쉽지 않네. 아, 이제 조금 공간이 없는데. 이게 여기로 갔었어야지? 아, 이게 여기로! 오케이. 아, 이 공간이 조금 더 넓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, 이거. 제발, 제발! 오케이. 이거 안 붙나? 이거 안 붙나? 아, 이제 붙어줘야 되는데, 이거. 아! Oh my god. 아, 아니, 그렇게 붙으라는 게 아니었는데. 붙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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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핫, 핫. 오케이. 여러분, 나 이거 될 것 같아. 나 초기 왔어, 지금. 이거 나 미쳤어, 지금. 아, 아닌가? 아, 아닐지도. 아닐지도. <laughs> 이번 판은 그런 것 같아요. 안 글렀어, 안 글렀어, 안 글렀어. 아직 포기하긴 일러, <laughs> 포기하긴 일러. 아니야, 글렀나? 아, 조금만 기다려볼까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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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gasps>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요. 일단 살았어. 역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겁니다, 여러분. 아직 신에게는 이 조그만 공간이 남아있다고. 뭔가 해볼만 한 것 같아요. 잠깐만, 나 너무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될 수도, 될지도, 나 될지도. 지금 될지도와 안 될 것 같아, 이거. 아이씨! 오히려 이게 근데 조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니까 더 안 되는 건가? 아무 생각 없이 한번 하면은 오히려 잘할 수 있을까?
안! 다시, 다시. 자꾸 내 마음과 다르게 가네. 에, 모르겠다. 에이, 모르겠다. 에라이, 모르겠다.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은 안 되는데? 지금 포화 상태야, 거의. 아, 좋은 게임이었다. 안 죽었어. 안 죽었어요. 이제 죽겠지. 이제 죽어버릴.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아, 죽었다. 아, 미쳤는데? 아, 도파민, 도파민. 도파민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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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잠깐만. 내가 아까 엄청 열심히 생각해서 하던 거보다 지금 막 하니까 지금 이거 뭐죠? 이거 지금 토성까지 그냥 왔는데? 이거 맞나요? 이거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? 이렇게 하는 거였나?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나요? 아, 아. <laughs> 자, 처음엔 그냥 이렇게 막 해보고 조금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, 아? 아, 다시 이제 해보자. 은근 이렇게 하는 게 잘 될 수가 있어, 그죠? 나 살 수 있을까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아깝다. 자, <laughs> 이제 토성 만들었으니까 또 해보겠습니다. 오, 오, 아! 자, 깝이죠. 아, 나 진짜. 그래도 이렇게 오니까 좀 덜 빡쳐. <laughs> 이렇게 오니까 좀 뭔가 좀 이상한걸? 아, 아.
아이고, 아이. 도성 만들기만큼은 자신 있다. 뿅. 아이, 망했다. 오케이. 아, 아, 아! 아, 너무 아까워. 저 너무 아까워요. 아, 뭐해. 아, 나의 목성 한 개, 도성 두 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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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이거 될까? 아씨. 아, 진짜. 달 때문에 너무 공간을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어요, 그죠? 아씨. 어씨. 아이씨, 씨, 이거, 이씨, 이거, 이씨. 아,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 더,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 오케이. 아, 안 닿네. <laughs> 여기로. 아이고, 말 잘 듣네. 여기로. 오케이. 여기 붙을까? 여기 붙을까? 오케이. 오, 씨. 와, 나 진짜 못 깨는 거 아니야? 못 깨는 거 아니에요? 나 깰 수 있나? 아, 아, 씨. 아니. 어이없어.
어! 제발, 나, 오케이. 오요요요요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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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진짜. 근데 나 아깝게, 아깝게 죽고 있지 않아요? 아닌가? <laughs> 곧 있으면은 되게 그거 만들 거, 태양 만들 수 있을 것처럼, 아씨. 태양 만들 수 있을 것처럼 생겨가지고 사람한테 기대를 줬다가 뺏는 그런 느낌이란 말입니다. 씨. 오케이, 이번엔 천천히 해볼게요. 어! 아니, 이렇게 조금만 왔으면 됐잖아. 진짜 나 이해할 수가 없네. 아, 와, 얘네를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얘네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왜 안 될까? 왜 안 될까요? 뭐가 문제지? 아니, 진짜 빨리 깬 사람도 있다는데. 나 운이 없는 걸까? 실력이 없는 걸까?
아, 이 다. 이거 뭐야. 너 자꾸 아까부터. 아이고. 태양 만들자마자 삭제한다. <laughs> 태양 만들자마자 삭제해버릴 거야. 아, 이거 살 수가 없는데. 아씨. 아, 진짜 달 만들 수 있을까요? 내가 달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 아, 달이래. <laughs> 태양을 만들 수 있다고 <laughs> 생각하세요? <laughs> 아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이렇게 안 되나? 아이고, 씨. 잘못 샀다. 아, 씨. 어, 어, 어? 제발 선생님들. 이것만 붙이면 되는데. 근데 아까도 여기까지 왔었죠? 어떻게 붙이지? 아, 아, 왜 일로 오세요? 아, 아, 진짜 깨고 싶어요. 아, 죽을 것 같아. <laughs> 깨고 싶다고 하자마자 죽을 것 같아. 아, 아, 죽었다. 아이씨. 안 되겠어. <laughs> 저 못하겠어요. 벌써 거의 2시간 했는데. 아, 진짜 안 되네. 왜 안 되지? 나 진짜. 잠깐만. 아니지. 나 2시간, 거의 3시간 했네? 미쳤네. 아, 3시간 채우자. 막판, 진짜 찐막판. 찐막판, 찐찐막. <laughs> 진짜 찐찐막. 찐찐찐막. 어? 얘네 둘만 어떻게 붙이면. 근데 어떻게 붙이냔 말이지. 아이씨. 아, 안 되겠다. 끝.